방금 이식 끝나고 왔습니다. 총 세 개 넣었어요. 제발 이 영상이 올라갈 수 있기를 행복합시다. 감사합니다. 초음파 사진입니다. 사실 저번 주에 심장 소리 들었을 때 진짜 많이 울었거든요. 어, 나 좀 이제는 행복해도 되나? 막 이런. 드디어 저도 출산 가방이란 걸 쌉니다. 어떤 식으로 쌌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랑 네임펜, 손톱깎이, 그리고 젖병 세정제랑 젖병 브러쉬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들고 가고요. 여분의 마스크 반찬통 하나만 들고 갈게요. 빨대는 이렇게 많이 필요 없고 진짜 한 다섯 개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빼야겠다. <laughs> 그리고 이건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번에 구매한 손목 보호대예요. 생각보다 압이 있어요. 근데 저도 일단 써보고 후기를 남길게요. 그리고 이런 멀티탭, 이거는 마스크팩이랑 괄사 마사지기, 이거는 당연히 챙겨야 될 시카밴드, 그리고 뭐 수유낫이랑 뭐 수유브라, 속옷이랑 수유 패드, 마이 비데, 물티슈, 그리고 제가 먹을 영양제랑 이런 것도 여기에 다 챙겼고요. 그리고 이건 미니 가습기고요. 그다음에 제 간식들, 몽쉘 뭐 이런 거랑 그 라면 먹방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라면도 들고 갈 거예요. 육개장으로 들고 갈 겁니다. 내가 몇 팩이 필요할까는 진짜 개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넉넉하게 들고 갈지 아니면 그냥 딱 맞게 들고 갈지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산 가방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화장실. 생각보다 엄청 큰 게 있는데 여기는 보호자 침대입니다. 음, 수건도 넉넉하게 있어서 굳이 안 들고 와도 될 것 같다. 여기는 침대, 그리고 이제 갈아입을 원피스입니다. 트여 있어가지고 전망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티비도 있고 전체적으로 넓긴 합니다.
신생들이 바쁠
음.
이거 써야 되는데 귀찮아 죽겠네. 오늘 할 일은 밤 열두 시부터 금식하고 배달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층에서 받아서 먹어도 되고, 저는 제모를 안 했기 때문에 간호사쌤이 지금 제모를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방금 항생제 테스트 여기 하고 가셨습니다. 제모도 했어요. 뭔가 엄청 수치스러웠어. 되게 빨리 끝났어요. 그냥 면도기 있죠? 그냥 쓱쓱. 짠! 배달해왔습니다. 모르고 현미밥을 챙겼어야 되는데 현대옥에서 시킨 콩나물국밥입니다. 저의 이제 최후의 만찬이고요. 먹고 나서 열두 시부터 금식 시작합니다.
임신.
숨겨져 있는 걸 찾아놓은.
십 센티미터 좀 더 가까이.
지금 식후 채혈을 했는데 백팔인가 아무튼 나왔대요. 처음으로 백 밀리리터를 먹었는데 수치가 괜찮다는 거. 그래서 저는 요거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 이번에 구매한 건데 얘는 당이 영 퍼센트고 칼로리도 낮고, 아까 한 봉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또 먹을 거예요. 다리가 부었어. 링겔 때문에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오빠가 머리를 감겨줬어요.
좋은 꿈 꾸셨어요?
네, 잠을 잘 못 자요.
제왕절개 하고 왔어요. 하, 진짜 힘들었어요. 저는 척추마취가 잘 안 돼서 세네 번 정도 시도를 하다가 너무 아파서 막 울다가 호흡 곤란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애기한테도 호흡 줘야 된다라는 말 들으니까 정신이 탁 차려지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고 갑자기 가슴 밑에부터 뭔가 마비가 오는 느낌? 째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느낌이 없어요. 그러다가 아기가 이렇게 딱 나오는데 응애 하고 태어나요. 좀 낯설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이제 앞으로는 저의 고통을 이제 잘 견뎌내야 됩니다. 한번 회복되면 카메라를 다시 켤게요. 조금만. 이게
한 반만 따를게. 너무 무거우니까.
안녕하세요. 찍을 수 있는 각도가 이게 최선이어가지고 짠! 무통 버튼? 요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이게 페인부스트인가? 이게 있어서 사는 거래요. 저는 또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음입니다. 미음. 옥수수 스프 같은데 아 얼마 만에 먹는 인스턴트인지. 그리고 물 많이 마셔서 빨리 소변 노려 그래. 아.
<laughs> 일본 시골에 가면 있는 할머니 같아. <laughs> 응. 천천히 와.
안녕하십니까. 식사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영양제도 주시네요.
그럼 타, 뭐 어떻게 먹는 거야? 타 먹는 건가?
이제 좀 앉을 수 있게 됐어요. 여기서 숙이는 건 불가능하고 그냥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방금 링게를 뺐어요. 다 뺐어요. 무통도 빼고. 아프면은 진통제 주사를 놔주신대요. 지금 제일 괴로운 건 좀 움직일 때 너무 괴롭고 소변 놓을 때는 진짜 배를 막 칼로 쑤시는 느낌이 나가지고 컴퓨터 작업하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축을 했는데 요만큼밖에 안 나왔어요. 이제 세 시간마다 유축을 해줘야 됩니다. 병원에서 주는 영양제 텀블러에다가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음. 두 번째 유축을 했는데 그래도 좀 요 정도 나왔어요. 저는 시작 시간을 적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냉장 보관한 다음에 한 번에 이제 드릴 거고요. 새 팩으로 하셔야 돼요. 기존 팩에 계속 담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인데 무슨 축하식이라고 삼계탕이 나왔습니다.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오늘이 벌써 제가 입원한 지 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 간단하게 제왕절개 후기를 또 말씀을 드리면, 당일에는 솔직히 아픈지 모르겠더라고요. 왜냐면 무통 주사도 있었고 가만히 누워만 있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틀째부터는 이제 일어서고 하는데 그때도 뭐 무통 주사가 있어서 아프긴 했지만 좀 버틸만 했다. 보호자 도움으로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이틀째 밤에 이제 무통 주사랑 그 페인부스트를 다 뗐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일째 가장 이제 힘든 날을 보냈고, 오전에 모유수유를 시도를 했는데 그날 저녁부터 가슴이 단단해지고 그 흔히들 말하는 젖몸살이 시작이 됐었습니다. 저는 해당이 안 될 줄 알았어요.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배보다 더 아플 정도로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기억으로 남아있고요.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삼, 사 일차. 그리고 변비처럼 이제 그 신호가 안 오다 보니까 그, 그 배도 아프고 여기 수술 부위도 아프고 가슴도 아프고 가슴이 단단해지니까 옆으로 누울 때도 자세가 안 나오고 진짜 괴로웠던 것 같아요. 아이스팩으로 계속 마사지 해주고 남편이 가슴 마사지를 해서 최대한 좀 풀어주고 유축기를 대여해서 유축도 했었습니다. 또 그거 아세요? 슬픈 젖꼭지 증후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유축기로 유축을 하는데 굉장히 기분이 불쾌하고 그러니까 기분이 좀 안 좋았어요. 그냥. 근데 찾아보니 저랑 비슷한 분들도 많으셨고, 저는 아직 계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임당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모유수유를 하는 게 당뇨로 넘어갈 수 있는 그 확률을 줄여주기 때문에 많이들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마사지를 받으면 이제 유선이 뚫려서 좀 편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제왕절개하고 삼, 사 일 차쯤에 이제 모유가 돌기 시작했어요. 양배추 뭐 이런 팩 같은 게 있대요. 이제 그런 거나 마사지 하는, 가슴 마사지 하는 거를 유튜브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가슴 마사지를 미리 예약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는 꼭 좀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아파요. 너무너무 괴롭고. 일단은 좀 제왕절개 회복 팁을 드리자면 최대한 많이 움직이는 거, 컨디션 회복이 도움이 된다. 아파도 참고 저는 했던 것 같고 젖몸살 대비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유축기 깔때기를 챙긴다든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변비가 있었어요. 그래서 물도 좀 많이 마시고 뭐 요거트도 많이 마시고 했고, 또 아니면은 마그밀 요청도 드렸어요. 그래서 마그밀도 지금 먹고 있는데, 이게 마그밀을 먹는다고 해서 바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한 며칠 있다가 신호가 오고, 참지 말고 그런 건 다 요청을 하셔야 돼요. 진통제를 먹어도 좀 너무 아프면은 주사를 놔달라던가. 보통 회복하는데 그래도 최소 십 일에서 이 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정상적인 생활을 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그 정도 기간이 걸린다. 사실 안 아픈 출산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기를 보면 좀 힘이 나고, 저는 사실 여기서 아파서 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채이가 보고 <laughs> 싶어서 운 적은 한 번 있는데, 저는 그리고 내일 퇴원을 합니다. 그래서 조리원을 이제 내일 바로 가게 될 것 같고, 이것저것 말하자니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채이 너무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